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희가 이렇게 편의점의 오에프씨와 저희 랄라블라의 점장님들 두 분과 함께 이렇게 콜라보 방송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따 방송 한번 개국 방송 한번 주세요. 네, 아, 요즘 시국이 시국인 만큼 네, 어, 오프라인보다는 약간 이제 온라인 시장 쪽을 생각하다 보니까 효율적으로 홍보하고자 이제 편의점과 랄라블라 에이치앤비가 함께 만나서 홍보하고자 합니다. 랄라블라 야탑점입니다. 우리 앞에 보시는 수많은 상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기 있는 아이템을 먼저 소개해 주실 겁니다. 어떤 거죠, 점장님? 클렌징 워터랑.
클렌징 워터, 그리고 이렇게 베이스 쿠션, 그리고 팩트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네.
클렌징 워터 일 등, 바이오더마.
네. 파란색 뚜껑과 빨간색 뚜껑의 차이가 뭔가요?
피부가 건조하신 분들, 민감성이신 분들, 좀 불긋불긋하거나 트러블 있으신 분들 진정 효과 같이 보실 수 있는 클렌징 워터입니다.
어, 이제 피부의 민감도의 차이에 따라, 따라서 다르다는 거를 말씀해 주셨네요. 그죠?
어떤 거?
뭐였더라, 그거? 뉴트로지나 거였나?
클렌징 워터 같은 경우에는 바로 요거 화장솜에 묻혀서 닦아주시면 되고요.
네.
물 세안할 필요가 없어요.
아, 기존에 있는 클렌징, 어, 어, 클렌징 제품은 이렇게 묻히신 다음에 지우신 다음에 물로 제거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었으면 얘는 그냥 클렌징 워터로 그냥 딱 깔끔하게 지우면 끝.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어, 어.
이렇게 지워지고 있습니다.
아, 물 세안이 아예 필요가 없어요?
네, 손으로 이렇게 아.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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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돼요? 다 굉장히 간편하네요.
혹시 뭐 땡기거나 이런 거.
땡기거나 전혀 그런 거 없어요. 여기, 여기 지금 다른 제품 사용한 거죠?
네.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laughs> 우리 혜진 점장님도 이제 다음 쿠션 팩트 한번 소개 한번 해주세요.
시스터앤에서 나온 쿠션하고 팩트입니다.
네.
이 흰색이 쿠션이고요.
네.
이 검정색이 팩트입니다.
음, 쿠션과 팩트의 차이는 뭐죠?
네, 쿠션은 이렇게 스펀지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네.
네, 팩트는 이렇게 고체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어.
좀 더 촉촉하신, 촉촉하니까 그 건조하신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고요.
음.
팩트는 사십, 오십 대 여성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세요.
팩트는?
이게 좀 커버가 좀 더 좋거든요, 쿠션보다.
아.
얘를 핑크를 많이 섞으면 조금 밝게 쓰실 수 있고 덜 섞으면 어두워서 좀 contouring이나 윤곽 잡는 데 좀 미백.
네. 아. 어. 기본적으로 주름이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미백, 주름 개선, 자외선 차단, 삼 중 멀티 차단.
삼중 멀티 차단. 꿀팁, 꿀팁, 꿀팁. 이, 삼 회 정도 문지른 다음에 하시면 좋다라는 거.
이렇게 이렇게 문질문질 하면서
좀 촉촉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굴곡진데 커버하기가 괜찮아요.
네. 아. 그럼 병풀 추출물이 굉장히 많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저자극성이라는 거죠. 오케이, 이게 맞다는 거죠. 또 굉장히 지금 만족스러워요. 음.
한 여섯 시간 정도 지나면 수정 화장 한번 해주시는 게 좋은데 살짝만 두드려주세요.
음.
처음에 하실 때는 조금 밀어내듯이 하다가 두드려서 마무리 해주시고 수정 화장은 톡톡톡 두들겨만 주시면 예쁘게 수정하실 수 있어요.
아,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이제는 한번 먹방을 바로 지에스이십오 편의점의 이슈 상품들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봉준호 어, 어머님, 우리 오 분이면 들어갈 거니까요. 빨리 준비하세요. 그, 그 짜파구리 그 채끝살 넣고요. 대신 전에 올립니다. 자, 이렇게. 자, 아우, 하겠습니다.
음? 음.
대박이다.
느낌 있다.
대박이다. 맛있죠? 맛있지? 음. 짜파구리의 맛은 어떤, 어떤가요?
저는 달달하면서도 매콤해요.
음. 달달하면서도 매콤하다.
느끼한 맛도 좀 잡아주고 너구리 좀 너무 매운 것도 좀 좋고요.
음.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아.